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이루어질 때 보면 이럴 때가 참 많습니다. 예측했던 대로 또는 기대했던 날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 정말 하루아침에 그 일이 벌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림의 시간이 아무리 길어도 출애굽의 그날은 반드시 찾아온다. 그런데 그날이 언제 올지 아무도 몰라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어떻게 그날을 준비해야 됩니까? 그날이 바로 오늘인 것처럼, 오늘 밤인 것처럼, 내일 새벽인 것처럼 깨어서 준비하며 살아야 된다. 지금 당장 주님의 역사 앞에 서 있다 할지라도 그때 너무 당혹스럽거나 놀라지 않도록, 부끄럽지 않도록 그렇게 살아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에요. 이 출애굽의 날이 도적처럼 그렇게 왔어요. 그런데 나가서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나왔나 보니까 아주 재밌는 표현 하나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다른 여러 민족들이 많이 그들을 따라 나섰고. 우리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출애굽 사건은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만 벌어진 사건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그때 그곳에 살던 여러 나라 사람들이 함께 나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차별 없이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깨달아야 될 거 있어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기다림이 아무리 길더라도 출애굽의 날이 반드시 옴을 믿었던 사람, 그리고 그 믿음으로 고백했던 사람들의 고백이 좀 나누어져서 그것 때문에 이것이 무슨 일인지도 몰랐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호함 가운데 있는 인생, 그런 인생이 되는 아름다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출애굽의 날은 반드시 올 거라는 믿음으로, 그리고 밤새도록 주님께서 나와 함께 동행할 것이라고 하는 믿음으로 기다림의 시간을 견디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